자치단체 우편물의 발송 업무를 전산화하고 우체국과 연계하여 배달 정보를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우편모아 시스템. 행정안전부 우수정보 시스템으로 선정된 우편모아 시스템은 한국지역정보개발원을 통하여 2018년 10월 전국 245개 지방자치단체 중 166개 기관에서 도입하였습니다. 우편모아 시스템은 우체국의 포스트넷 시스템과 연계하여 신속하고 정확한 우편물 발송 처리는 물론 발송 이력 및 배송 결과를 편리하게 조회할 수 있습니다. 우편모아 시스템의 발송 업무는 등기우편, 일반 우편, 고지서로 구분됩니다. 등기우편의 경우 등기번호가 부여되어 우체국의 포스트넷 시스템을 통해 우편물에 대한 수취인의 수령 여부를 제공받습니다. 일반 우편의 경우 등기번호가 부여되지 않고 우편물에 대한 이력 관리만 할 수 있습니다. 고지서는 지방세, 세외수입 시스템과 연계되어 다량의 우편물에 대한 발송 정보를 우편모아 시스템을 통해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우편물을 관리하기 위해 관리대장에 내용을 수기로 작성하였으나 우편모아 시스템을 이용하면 검수, 발송 등 우편물 발송의 전 과정이 전산화가 되며 편리하게 배송 결과 조회도 할 수 있어 우편 관리 업무가 획기적으로 개선됩니다. 우편물의 이력 관리 및 환부 여부 선택 기능으로 불필요한 반송 비용 절감 또한 가능해집니다. 전국 166개 행정기관에서 도입하여 편의성과 안정성을 입증한 우편모아 시스템. 자치단체 우편 업무에 대한 획기적인 변화. 보다 빠르고 정확한 우편 업무의 시작. 우편모아 시스템이 열어갑니다.